발꿈 친구들 안녕. 오늘은 이월달 두 번째 공과 공부 시간이에요. 어, 우리 친구들 어, 이번 주에는 따르라 하나님 말씀을 이라는 주제로 공과 공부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우리 공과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 기도로 우리의 마음을 정돈해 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월달 두 번째 공과 공부를 진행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에 청종이라는 단어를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로 우리 다짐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번 주에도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또한 오늘 공과 공부를 통해 배우는 말씀을 깊이 새기고 따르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준비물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공과 공부 교재, 두 번째는 성경책, 마지막 세 번째는 필기도구, 연필과 지우개를 꼭 준비해주세요. 오늘의 배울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이고, 새길 말씀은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그럼 선생님이 말씀 체험 이야기를 한번 읽어줄 건데 우리 친구들은 이 내용을 잘 듣고 이해해보세요. 저 청년 멋지다. 회당에서 어릴 때부터 말씀을 제대로 배웠대요. 말씀도 잘 배우고 돈도 많고 부럽다 부러워. 부족해. 부족하단 말이야. 뭔가가 있어. 예수님, 예수님, 물어볼 것이 있어요. 예수님 정말 궁금해요. 어떤 착한 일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쯧쯧, 착한 일을 해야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구나. 사람은 착한 일을 완전히 할 수 없는 것을 알려주어야겠군. 모든 계명을 완벽하게 지켜야 한단다. 계명이요? 어느 계명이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핵핵, 많기도 해라. 그 계명들이라면 다 지켰습니다. 어릴 때부터 말씀을 배웠는걸요? 저런, 계명을 알고만 있는 것이랑 그대로 지키는 것이랑 다르다는 것을 모르는군. 더 지켜야 할 것이 있나요? 당장 지켜야 할 것을 알려줘야겠군. 네 재산을 팔아서 이웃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거라. 네? 뭐라고요? 예수님, 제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이것을 다 팔고 이웃에게 나눠주라고요?
재산을 이웃에게 나눠주지 못하면 계명을 완벽하게 지키지 못하는 것이고 나눠주자니 아깝고 이를 어쩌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단다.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란다. 하나님만 사랑해야 천국에 갈 수 있고 계명을 지킬 수 있단다. 네, 이렇게 만화가 끝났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지혜도둠에 있는 만화 퀴즈에 대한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볼까요? 부자 청년은 모든 계명을 지켰다고 자신했어요. 하지만 이웃을 위해 재산을 나눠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지키지 못했죠. 말씀을 온전히 청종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 번, 부자 청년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나요? 네, 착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그럼 이 번, 예수님께서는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고 착각하는 부자 청년에게 이웃을 위해 무엇을 하라고 하셨나요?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이웃에게 나눠주라고 하셨어요. 삼 번, 부자 청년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글로 쓰거나 그림을 한번 친구들이 그려보세요. 사 번, 부자 청년이 예수님 말씀을 온전히 청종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선생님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읽어줄 건데 우리 친구들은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한번 이 퀴즈의 답을 적어보세요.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네, 그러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 말씀을 온전히 청종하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보다 재물의 마음을 더 두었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게 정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우리도 부자 청년의 마음과 같다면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청종할 수 없겠죠. 내 마음속 무엇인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못하게 하는 그 마음은 무엇일까요? 이제 온전한 청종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함으로 활동을 시작해 봅시다. 우리 이십일 페이지 우리 자람을 보면 부자 청년은 하나님보다 돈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말씀을 온전히 청종할 수 없었답니다. 오늘 배운 말씀을 통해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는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아래에 내 마음에 쓰세요. 우선 여기 이름에 각자의 이름을 한번 적어보세요. 저는 이름에 예은이의 마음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 이 하트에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친구들과 노는 것, 그리고 게임하는 것, 그리고 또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공부하는 것, 이것들이 가끔 하나님보다 더 앞설 때가 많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것들이 있으면 이 하트 안에 한번 적어보세요. 다 적었으면 이 번 십자가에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쓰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청하는 기도문을 적으세요. 선생님은 여기 이렇게 기도문을 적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세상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적었는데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그렇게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기도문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이월달 두 번째 공과 시간이 마무리되었어요. 우리 기도로 이 시간을 마쳐볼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오늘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다짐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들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정말 세상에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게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발꿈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